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전승희 다육바이솔입니다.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너무나도 아름답게 꽃이 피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알봄입니다. 겨울에 싹 얼었다가 정말 죽은 듯이 있다가 다시 깨어나고 살아났습니다. 이제야 예쁜 짓 하네요. 너무 꽃이 예뻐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해바라기 꽃입니다. 수세미 나무인데요. 내 나무를 사다 심었는데 수세미가 아주 탐스럽게 두 개가 열렸어요. 아주 귀여워요. 음, 이 수세미 꽃은 딱 하루 피면은 사라집니다. 얘는 한 오십 센티미터 돼요. 아주 커요. 수세미가. 깻잎, 채송화. 채송화가 너무 예쁘죠? 아이고 이뻐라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